쿠콘이라는 기업이 이 관련된 부분에서는 독자적인 위치를 선점해 있다. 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호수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 촬영, 촬영하고 있는 시점 구월 이십삼일 오후 네 시경 지나가고 있고요. 소개드릴 종목은 쿠콘, 코드번호 이구사오칠공 쿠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신규 상장주라서 많이들 정보가 없으실 텐데, 이 후-, 쿠콘이란 회사, 어, 뭐하는 회사냐 하면은 은행이나 증권사들, 증권사들에서 데이터를 수집해가지고 다른 서비스로 연결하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예요. 이 에이피아이를 개발하고 판매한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각종 핀테크나 금융기관 등을 고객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토스라고 아시죠? 토스. 토스라는 어플 사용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 토스라는 어플을 보시면은 본인 인증만 하면은 본인의 여러 가지 각종 계좌, 본인의 보험, 본인의 대출 등을 한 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토스라는 어플 하나로 각종 은행 정보, 본인의 금융 정보를 다 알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면 토스에서 직접적으로 가지고 오는 것이냐? 이게 아니라 이 중간에서 누군가가 이 정-, 정보를 취합해가지고 여기다 넘기는 것인데, 이 기술을 보유하고 판매하는 곳이 쿠콘이다. 쿠콘이다. 이 말입니다. 이제 좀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료를 취합해서 팔고 건당 건당 수수료를 받는 것이 핵심 사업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핀테크, 금융 관련 기업인 건데, 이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인터넷이나 금융 관련해 가지고는 대한민국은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뭐 옛날에 엑스피 사용, 엑스피 시절 때 보면 액티브부터 해가지고 보안에 있어서 굉장히 보수적이죠. 근데 현재 이 쿠콘이라는 기업이 이 관련된 부분에서는 독자적인 위치를 선점해 있다. 근데 한국에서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측면인데 독자적인 위치를 선점했다는 거는 후발주자들이 따라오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렇게 조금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진입장벽이 꽤나 있는 사업이다. 저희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핀테크 산업이 꾸준히 성장을 할 것이라고 본다면 어, 이 쿠콘이라는 종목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다. 저는 이렇게 조금 해석을 하고 있고, 자, 그럼 차트 보면서도 설명 한번 이어가 볼게요. 차트 보시면은 이천십일 년 사월, 이십일 년 사월 신규 상장 후 지금 뭐 꾸준히 파동을 그리면서 우상향해주는 모습을 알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보았을 때 현재 일봉상으로 이십일선 근처에 오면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죠. 여태까지 그래왔고, 지금 그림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왔다가 이 저점을 유지해주고 다시 이십일선 위로 올라와 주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에는 현재 단기적으로, 어, 조금 더 상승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그림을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여태까지 그래왔다고 해서 무조건 지금 이 추세를 깨지 않고 무조건 올라가겠다, 여기에 베팅하기에는 사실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차트의 습성을 우리가 파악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거기에 백 퍼센트 투자하기, 백 퍼센트 베팅을 하기에는 일단 좀 정보가 부족하죠. 신규, 신규 상장주다 보니까 차트의 습성을 파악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정보가 많이 없다. 뭐 주봉을 본다고 하더라도 아직 이십일선이 생겨나기 전이고 단기 이평선을 지지하면서 꾸준히 우상향해주는 정도다. 이 정도는 우리가 지금 해석을 할 수 있는 건데, 주봉이 이렇게 뭐 주봉적으로 크게 볼 게 없으니까 월봉은 당연히 더욱더 볼 게 없겠죠. 월봉상으로는 이제 뭐 오일선이 생겨나고 있는 그런 찰나입니다. 그냥 꾸준히 올라가고 있다, 이 정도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사실은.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한번 집중해서 관찰을 한다 혹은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결론적으로 가장 우선시 조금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는 반등을 제대로 해줄 것이냐, 이거겠죠. 현재 이십일선 근처에 주가가 위치해 있지만 전처럼 이십일선 위로 훌쩍 뛰어넘어서 전고점을 돌파해 줄 것이냐. 아직 도-, 아직 뭐 전고점까지는 많이 남았으니까 그냥 오늘 기준으로 해서 고가 삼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결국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마감을 하였는데, 이 자리에서 조금 더 상승을 해줄 것이냐가 우선 일차적인 관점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까지 한번 같이 봐볼게요. 지금 뭐 외국인 기관 수급을 같이 한번 봐볼 텐데, 보시면은 외국인이 현재 사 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죠. 오늘 조금 평소보다 매수세가 좀 거셌는데 어제가 지난 거래일, 최근 가장 최근 거래일 같은 경우는 기관의 매수세가 좀 거셌고요. 오늘 기관은 좀 빠져나간 모습이네요. 그리고 연기금 등에서 오늘 이틀째 지금 순매수, 금융투자도 이틀째 순매수 중인데, 어, 아직 뭐 외국인이나 기관 등의 다른 각각 다 다른 포지션의 수급을 보고 무언가 기대를 할 만한 상황은 사실 아니에요. 이걸 일일이 뭐 삼, 사 일 그리고 하루 이틀 보고 우리가 진입을 하고 매도를 하고 하기에는 조금 좀 섣부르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조금 수급이 이상적이죠. 꽤나 모으고 있다고 플러스가 훨씬 많이 봐요. 누가 봐도 플러스가 훨씬 많이 보여요. 꽤나 이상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이 핀테크 산업 특성상 뭐 갑자기 폭등을 한다거나 그러기에는 사실 조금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폭등을 하는 구간을 예측하거나 그러긴 힘들지만, 물론 뭐 정책상 혹은 뭐 규-, 다른 규제상 어떤 내용들이 또 나올지 모르겠죠. 하지만 그렇지만, 어, 핀테크 산업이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고 본다면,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본다면 이 기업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만약에 우리가 뭐 지금 자리에서 신규 진입을 했다, 지금 팔만 육천칠백 원에서 신규 진입을 했다고 하면은 어, 손절적으로는 우리가 관점을 따졌을 때 이십 선이 되겠죠. 현재 이십 선 살짝 아래에서 마감을 해준 모습인데, 어, 손절선을 따지자고 하면은 이 점이에요. 결국은 지금 이 자리를 지켜, 지켜주고 반등을 한 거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켜주느냐 올라가 주느냐 근거인데, 뭐 투자자의 포지션이 단기냐 중기냐 장기냐에 따라서 이것도 손절선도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누군가, 누군가는 이 자리까지는 모아보자, 이게 될 수도 있겠고요. 단기적으로 접근한 사람 같은 경우는, 어, 내일도 깨고 이십 선을 지금 걸쳐서 깬 모습인데 내일도 하락을 한다면 내일 바로 손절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이거는 투자자 본인의 관점에 따라서 조금 해석을 다르게 하지 않, 다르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쿠콘, 핀테크 관련 기업 쿠콘이었고요. 이 쿠콘의 앞으로 추세에 대해서 제가 꾸준히 관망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종목에 대해서 따로 알아보시면서도 영상 꾸준히 한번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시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이 개인 투자자들의 조금 더 질 높은 투자를 위해서 매일매일 추천 종목을 주세요. 자, 지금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 확인을 해보면은 오늘 실시간으로 여기 댓글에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알려주시는데 전날 미국 증시부터 해가지고 다 시간에 맞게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죠. 장시간 개장, 개장 삼십 분 전, 개장 이십 분 전 해가지고 여러가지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엔케이물산, 서연탑메탈, 뉴파워 프라즈마 총 세 종목 추천이 아홉 시 삼 분까지 해서 나왔고요. 실제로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실시간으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어, 투자에 조금 더 이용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어, 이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움직임이 있는지 말씀을 해주시니까 꾸준히 용이하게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이 매매 결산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일변 수익 격산 매매 결산을 보면은 아주 좋은 타율을 자랑하고 있으니까요. 매매 이용을 해보셔도 도움을 받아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와서 확인을 해보세요, 다들. 자, 그리고 다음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테마주 검색기, 에이피트레이더 테마주 검색기인데, 자, 피씨 프로그램과 안드로이드, 애플 모두 프로그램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테마 강도와 실시간 차트, 그리고 테마 분석과 실시간, 실시간 테마 순위까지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뭐 금일 대장 테마나 뭐 여러가지 종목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 손쉽게 정보를 좀 얻어갈 수 있겠죠.
굉장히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정보를 얻기에 좋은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한 번쯤 이용을 해보셔도 투자를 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한 번쯤 모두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